문제 먼저 읽어보고요. 씨디를 구하라 했는데 이 씨디는 루트 n 플러스 일에서 반지름 r을 뺀 게 될 거라서 반지름을 구할 거예요. 반지름은 여기 접하는 여기에 반지름이니까 에이씨는 피타고라스를 써서 이 길이가 나오게 되겠죠. 그리고 반지름의 수직이니까 넓이로서 뭐 에이씨 곱하기 반지름은 n 곱하기 루트 n 플러스 일이다. 이걸 이용하면은 이제 반지름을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루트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일에다가 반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 다 양쪽 약분될 거니까 결국 가로 곱하기 세로라고 보면 되죠. 밑변 곱하기 높이. 어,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고요. r제곱은 n제곱 더하기 n 플러스 일분의 n제곱에 n 플러스 일이니까 다 양수니까 r은 이렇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음, 적어볼게요. 네, 이렇게 적었습니다. 그래서 엘엔은 여기 얘가 엘엔이죠. 루트 n 플러스 일에다가 통분해 볼게요. 이렇게 되고요. 어, 엘엔을 이제 음, 엘엔에다가 n에 a를 곱한 게 b다 라고 해서 지금 이거 limit 엘엔을 먼저 생각을 하면은 음, 일단은 이제 여기가 삼 차고 삼 차고 빼기 되니까 일단 유리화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유리화를 하면은 분자 유리화입니다. 어, 이 얘를 한번 보면은 n 세제곱에다가 어, n제곱 n제곱이니까 이엔 제곱에다가 뒤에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위에는 합차니까 이것 빼기 n 세제곱 더하기 n제곱이라서 얘는 n제곱에다가 뒤에 뭐 이렇게 붙습니다. 그죠? 어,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그냥 여기다 바로 적을게요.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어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엘엔이 얘고 걷다가 n에 a를 곱한 것이 b가, b라는 극한이 나와야 된다. 그런데 이제 이게 극한이 나오려면은 위아래 무한대로 갈 때니까 위아래 차수가 같았을 때 계수 b겠죠. 만약에 어, 밑에 차수가 이제 더 크면 b는 영이 될 거고 어, 분자의 차수가 더 크면 무한대로 가겠지만 지금 b가 영이라 아니라 했기 때문에 위아래 차수가 같아야 돼요. 그래서 위아래 차수를 보면은 밑에는 여기가 일 차고요. 여기가 n의 세제곱이니까 뭐 이분의 삼 차 최고차항만 봅니다. 그리고 어, 여기는 더하기죠. 더하기라서 어, 절대 지워지지 않는 어, 이분의 삼 차가 되어서 이게 지금 일 차 곱하기 이분의 삼 차 더하기 이분의 삼 차식이니까 차수만 보면은 이분의 오 차식이 됩니다. 분모가. 그리고 분자는 이 차식이죠. 근데 어, b가 영 아닌 b가 되려면은 위에도 이분의 오 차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a는 이분의 일이 돼야 된다가 확정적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n 이분의 일이 되었을 때 위에도 이분의 오 차, 밑에도 이분의 오 차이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의 b가, 계수의 b가 b가 될 것이고 최고차항의 계수는 위에 분자는 일이고 분모는 여기에 일 곱하기 최고차항의 계수 일 더하기 일이니까는 얘가 이잖아요. 그래서 얘가 b가 돼야 된다. 정답은 일이다. 뭐 이렇게 풀 수 있겠습니다.